로마에서는 로마법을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언어는 통하지 않더라도 다른 나라에 여행을 가면 그 나라의 예법을 지키고 최소한의 에티켓을 챙기는 건 기본 중 기본일 텐데요. 그런데 이게 통하지 않는 나라가 있죠. 네, 예상하셨겠지만 바로 중국입니다. 이미 중국 여행객들의 비매너 행태는 전 세계적으로도 너무나 잘 알려진 사실이죠. 길거리 어디에나 쓰레기를 버리고 침을 뱉고 주변 눈치 전혀 보지 않고 시끄럽게 떠드는 등 행동은 악명 높은데요. 그런데 이런 중국인들의 몰상식한 행동들도 요즘에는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면 크나큰 오산입니다. 최근까지도 중국인들의 민폐 행위에 관련한 제보가 속출하며 논란을 빚고 있기 때문인데요. 불과 1년 사이에 제보된 내용들만 모았는데도 한 트럭이라는 중국인 관광객들의 근황 함께 보실까요? 중국은 14억 명이 넘는 인구를 보유한 국가이지만 1990년대까지만 해도 전반적인 소득 수준이 높지 않았고 해외여행에 대한 규제도 강했기 때문에 해외여행은 고위급이나 중산층에게만 허용되다시피 한 특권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들어 전반적인 소득 수준이 크게 높아짐에 따라 해외여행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었는데요. 이때부터였을까요? 전 세계 곳곳이 중국 관광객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비매너 행위로 몸살을 앓기 시작한 시점이 말입니다. 너무 단기간 내 경제 발전을 이룬 탓에 이에 비례하지 못한 중국인들의 낮은 시민의식이 발목을 잡기 시작했는데요. 고성방가나 쓰레기 투기는 애교 정도로 보일 정도로 중국인들의 민폐 행위를 도를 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인들이 머무르고 간 호텔과 숙소들은 어김없이 초토화되는 건 기본, 유명 관광지에 낙서를 하고 유물을 파손하는 등 그 수위는 점차 높아져갔죠. 심지어는 아무 데서나 바지를 내리고 볼일을 보는 바람에 유럽 국가들은 볼일을 보지 마라라는 안내문을 중국어로 작성해서 부착하는가 하면 동남아의 한 해변은 볼일을 본 중국 관광객 때문에 폐쇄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문제는 지금도 이런 행위들이 전혀 근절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 부쩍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 유커들로부터 가장 많은 피해를 입고 있고 최근까지 몸살을 앓고 있는 제주도가 대표적인데요. 올해 6월엔 제주도 도심 한복판에서 중국인 관광객이 큰일을 보는 영상이 확산해 충격을 주었습니다. 영상에는 서너 살쯤으로 보이는 남자아이가 차량과 사람들이 북적이는 대로변에서 하의를 탈의한 채 볼일을 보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 더 놀라운 건 아이 곁에 모친으로 보이는 여성과 일행이 있었지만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누구도 아이를 제지하지 않았다는 건데요. 심지어 배설물도 치우지 않고 그대로 자리를 떠난 것으로 보아 오히려 아이의 부모가 볼일을 보도록 시킨 것으로 추측되었죠. 이런 충격적인 일이 발생한 지 며칠 지나지 않아 중국인 여행자들이 휩쓸고 간 제주도 편의점 사진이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교대 근무를 위해 가게에 출근한 편의점 직원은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깜짝 놀랐습니다. 편의점 테이블 위에는 컵라면, 용기, 비닐, 음료수 등 온갖 쓰레기가 쌓여 있었고 심지어 일부 쓰레기는 아이스크림 냉동고 위에 버려져 있었기 때문인데요.
편의점 내부에는 이런 중국인들의 쓰레기 테러를 자주 당한 듯 다 먹은 음식은 정리정돈 부탁드립니다. 너무 시끄럽게 하면 옆 사람이 피해를 봐요 등의 경고문이 중국어로 붙어 있었지만 중국인 관광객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편의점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은 뒤 유유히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에는 제주도에 방문한 중국인들의 무단횡단이 하도 심각해서 경찰이 단속에 나섰다는 기막힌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현장에서 적발된 중국인들은 왜 중국인만 단속하냐, 중국 공안은 무단횡단에도 범칙금은 부과 안 한다며 오히려 억울함을 호소해 경찰들이 현장 통제에 애를 먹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는 비단 제주도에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었는데요. 최근엔 논현동 소재의 한 식당 안에서 중국인 여성이 주변의 제지도 무시하고 전자담배를 펴서 논란이 되는가 하면 얼마 전엔 한 중국인 관광객 부부가 공유 숙박 앱으로 서울에 있는 숙소에 머무르며 5일간 물 120톤을 사용한 후 튀어버려 공분을 샀습니다. 당시 이들 부부는 숙소 위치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일방적인 예약 취소를 요구했고 주인이 이에 응하지 않자 외출 내내 수도꼭지와 보일러를 트는 등의 엽기 행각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죠. 숙소 주인은 이들 부부에게 연락을 시도했으나 되레 계속 문제 삼으면 중국 대사관에 연락할 것이란 뻔뻔한 답변만 되돌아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런 상상을 초월하는 중국인들의 행패는 지금 중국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다른 나라에서도 어김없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이탈리아 북부 수상도시 베네치아에서는 중국인 관광객 일행이 곤돌라 뱃사공의 지시를 어기고 행동하다 물에 빠지는 사고가 발생해 전 세계적으로 망신을 당한 일이 있었는데요. 당시 곤돌라에 타고 있던 중국인 관광객 5명은 움직이면 위험하다는 뱃사공의 만류에도 일어서서 사진을 찍는 등 난리를 부리다가 결국 중심을 잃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심지어 영상에 나오는 중국인들은 배를 뒤집어 민폐를 끼친 것도 모자라 지나가는 다른 곤돌라에 매달려 다급하게 올라타는 등 추잡스러운 행동도 서슴지 않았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트레비 분수에 발을 담그고 유명 건축물 곳곳에 낙서를 하는 등 유적지를 훼손하는 중국인들 때문에 지금 이탈리아 현지 경찰들은 관광지에서 중국어만 들리면 일제히 긴장 상태에 돌입할 정도라고 하죠. 작년부터 중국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일본도 지금 관광공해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일본 경찰들은 이런 중국인을 제재하려고 호루라기를 불며 매일 중국 관광객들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관광지, 주택가 할 것 없이 페트병이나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고 아파트 단지 화단에 소변을 보는 중국인들 때문에 주민들의 민원이 폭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일부 중국인들은 일본 교토에서 기모노를 입은 일본 여성을 쫓아가 카메라를 들이대는 등 몰상식한 행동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는데요. 얼마 전엔 야스쿠니 신사 입구에 세워진 돌기둥에 올라가 소변을 보는 중국인 남성의 영상이 SNS에 올라오며 역시 그 나라라는 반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멈추면 중국인들이 아니죠.
올해 7월엔 일본 나라현의 한 공원에서 서식 중인 사슴을 발로 걷어차는 중국인의 영상이 올라오는가 하면 일부러 변을 묻힌 먹이를 사슴에게 먹인 엽기적 행각이 발각되었는데요. 심지어 이에 대해 중국 네티즌들은 사슴은 원래 자기 똥을 먹습니다. 이러한 행동의 주된 이유는 완전히 흡수되지 않은 일부 영양소를 재흡수하기 위한 것입니다라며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여 더욱 공분을 샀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중국인들이 넘쳐난 홍콩 길거리에서도 관광공해가 폭발하는 중인데요. 금연구역이라 표시된 지역에서 아무렇게나 담배를 피우고 주택의 사유지에 아무렇게나 침입해 단체로 앉아서 쉬는가 하면 화장실도 아닌 곳에서 소변을 보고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건 이제 너무나도 흔한 풍경이 되었다고 하죠. 또한 아파트와 주택이 밀집한 주거 지역에까지 중국인들이 삼삼오오 몰려다니며 시끄럽게 떠들고 컵라면을 먹고 그걸 또 아무데나 버리는 바람에 주민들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전해지는데요. 실제로 홍콩 유명 관광지인 주룽반도의 한 부동산 중개업자는 자신의 사무실에 무작정 들어와 허락도 없이 화장실을 쓰고 냉수를 마시는 중국인 때문에 일상이 너무 괴롭다고 하소연하는 등 지금 세계 곳곳은 중국 관광객들로 인해 말 못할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질 정도입니다. 왜 중국인들은 언제 어디서든 큰 목소리를 자랑하고 당당하게 침을 뱉으며 쓰레기를 투기하는 걸까요? 그리고 이런 끔찍한 행태는 왜 20년이 넘도록 근절되지 않고 있는 걸까요? 오래전부터 문명사회를 주장해온 그들이건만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 곳곳에서 제보되고 있는 비매너 사례는 관광객 숫자와 비례하게 넘쳐 흐르는 실정인데요. 이 때문에 중국을 향한 전 세계인들의 인식이나 감정 또한 점점 악화하고 있죠. 물론 일각에선 지나친 혐오는 자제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지만 오늘날의 중국인들의 이미지는 중국인 스스로 만들었다고 보는 편이 맞을 것 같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도 자국민의 이런 행동들이 중국의 이미지를 실추시킨다는 사실을 깨닫고 대대적인 사회정화 활동을 펼치곤 있지만 여전히 갈 길이 멀어 보이는데요. 문명사회를 강조하는 중국 정부의 노력은 과연 언제쯤 실현될지, 아니 실제로 실현될 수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